여러분 안녕하세요, 삼식입니다. 오늘 영상 매우 중요하니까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요. 영상 마지막에 제가 선물도 준비했으니까 꼭 받아가시길 바랍니다. 우선 영상 시작에 앞서서 요즘에 저를 사칭하시는 분들 조금씩 나타나기 시작했는데 저는 유료방 안합니다. 멤버십 절대 안하고요. 후원도 필요 없습니다. 저는 도움이 절실해서 요청해주신 분들만 도와드리는 재능기부 방송이니까요. 그냥 좋아요, 구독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제 영상 본격적으로 시작하도록 할게요. 오늘 오전부터 암호화폐 시장과 미 증시가 심상치 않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비트코인도 조정이 나오려고 하는지 오랜만에 음봉을 보이고 있고, 미 증시 삼 대 지수죠. 나스닥, 에스앤피 오백, 다우지수도 하락 마감한 모습인데요. 우선 미 증시가 안 좋은 이유는 우선 미 증시가 안 좋은 이유는 지금 미국은 실적 발표 시즌인데 대기업들의 부진한 실적 발표도 있었고, 미국의 삼 분기 지디피 증가율이 예상치보다 높은 사 점 구 퍼센트를 기록하는 등 경제지표가 강한 모습을 보였습니다. 근데 이게 좋은 게 아니에요. 경제 성장률이 견조한 만큼 연방준비제도의 긴축 장기화의 근거로 받아들여지면서 고금리가 지속될 수 있다는 우려의 투자 심리가 악화되면서 증시가 하락한 겁니다. 근데 이렇게 증시가 하락하면요, 주식시장의 모든 유동자금들이 암호화폐 코인 시장으로 넘어오면서 암호화폐 시장은 더 좋습니다. 근데 왜 비트코인이 이렇게 음봉이 나왔냐 물어보시면요, 최근 이렇게 가파르게 단기간에 오른 것에 비하면 아직까지 제대로 조정이 나오지 않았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쉬어가는 구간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런 조정이 나온다고 걱정하실 게 없는 게, 제가 봤을 때 단순 조정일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 보입니다. 그 이유는 현재 알트코인들이 견고하게 버텨주고 있고, 기관 투자자들이 주로 활용하는 씨엠이 비티씨 선물의 지난주 거래 대행이 올 들어 최고치를 기록할 정도로 기관 투자자들이 대거 유입이 되면서 비트코인을 끌어올리고 있단 말이죠. 블랙록, 아크, 피델리티 등 대형 운용사들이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가 승인될 것이라고 예상하고 밑에서 매수 작업이 들어가고 있는 겁니다. 보세요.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 상장 안 하면 소송 걸어버린다고 작정하고 덤비잖아요. 에스이씨도 시간 끄는 거야 가능하겠지만 결국에는 승인을 할 수밖에 없을 겁니다. 이렇게 기관이 작정하고 올리는데 무슨 걱정이에요. 그쵸? 그렇다면 비트코인과 상관도가 매우 높은 리플도 당연히 오르겠죠. 보시면 현재 리플이 영 점 사일 달러에서 영 점 오육 달러 사이의 큰 범위 내에서 등락을 거듭하고 있지만, 시장의 유동성을 계속 공급하는 해당 기관 투자자들의 매수세와 모멘텀이 지속되면서 시월에는 강력한 저항 구간이 영 점 오육 달러를 뚫고 상승 랠리가 이어질 것이라는 뉴스가 이렇게 나왔는데요. 진짜로 지금 흐름이라면 충분히 가능성이 있다고 봅니다. 그리고 이어서 리플이 디지털 금융 플랫폼 업홀드와의 국경 간의 거래를 위한 유동성 파트너십을 제휴했다고 이렇게 발표가 났어요. 이게 엄청난 호재인 게 이번 업홀드와의 파트너십을 구축하면서 암호화폐 시장에 더 많은 유동성이 공급될 수 있고 국경 간 거래가 가능해지면서 기업 금융기관의 접근성이 높아질 거고 매출 상승으로 이어지면서 기업 가치 상승이 된다는 거죠. 그런데 여기에서 우리 리플이 하루가 멀다 하고 계속해서 많은 공시 내용들을 발표하는 이유가 바로 빌드업을 하고 있다는 소식까지 지금 들려오고 있는데요. 바로 빌드업을 하는 이유는 바로 무엇이냐? 이것 때문입니다. 여러분도 알고 계시는 십일월 구일까지 에스이씨와 리플이 재판 소송에 대해서 브리핑 가능 일정을 법원에 제출해야 한다는 뉴스를 보셨을 겁니다. 현재로서는 십일월 구일의 회의에 대한 자세한 내용은 아직 알려지지 않았지만 회의의 결과는 미국에서 암호화폐 자산 처리와 관련해 강력한 선례가 될 수 있기 때문에 민사소송에서 굉장히 중요한 시점인 것은 분명하다고 봅니다. 이런 중요한 시점에서 이미 에스이씨 측과 우리 리플의 재판 소송 결과가 결정이 됐다라는 소식이 지금 돌고 있어요. 그렇다면 여기서 유추할 수 있는 게 원래 같았으면 여기 십일월 구일까지 에스이씨와 리플이 일정 합의는 힘든 게 당연한데 소문처럼 내부적으로 에스이씨와 리플이 이번 소송에 대한 합의 부분을 어느 정도 진행하고 있다고 하면 소송 브리핑 일정이 양측 합의하에 나올 거고 리플과 에스이씨 합의 가능성이 더 현실화되면서 리플은 폭등이 나올 수밖에 없을 거거든요. 그래서 이때를 위한 빌드업이 아닌가 싶어요. 지금 리플은 에스이씨 소송 관련 악재도 거의 해결이 돼가고 있고 이것만 해결이 된다면 나스닥 상장 모멘텀까지 붙으면서 리플은 올라요. 지금 리플 가격 얼마예요? 칠백사십삼 원입니다. 앞으로 이 가격대는 다시는 못 본다고 보시면 되세요. 세력들이 여기서 투매 나온 거 물량 다 받고 돈을 들여가면서 지금 이렇게 올렸단 말이에요. 근데 세력들이 미치지 않고서야 엄청난 돈을 들여서 시총 삼, 사십 조짜리를 끌어올렸는데 패대기 치겠냐고요. 오히려 여기 개인 투자자들 본전 자리 주면서 익절하게끔 한 다음에 그 물량까지 다 받겠죠. 왜? 이 정도 줘도 상관없으니까 나는 이 물량 전부 다 받아가지고 여기 최소 세 배에서 다섯 배까지 올려서 팔 거니까 물량 주면 thank you. 이게 지금 세력들의 마음일 겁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돼요? 버텨야죠. 홀딩 하셔야 됩니다. 아까 말씀드렸던 에스이씨와 리플과의 최종 판결, 이게 핵심이잖아요. 근데 여러분들은 이 최종 판결에 대한 일정이 아직 안 나온 줄 알고 십일월 구일까지 일정을 결정하면 되겠구나 라고 생각을 하겠지만 아니에요. 그때는 이미 늦습니다. 이미 세력들은 움직이고 있고 선반영 될 수밖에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매수가 들어가 줘야 된다고 말씀드리고 있는 겁니다. 리플 정말 상승 모멘텀이 좋은 종목인 거 다들 아실 거예요. 대신에 좀 시간이 걸릴 뿐이죠. 그렇기 때문에 장기 투자 종목으로 리플을 좀 사두시고 기다리시는 동안 지루하니까 요즘 알트코인들 잘 오를 때 며칠 안에 몇백 퍼센트 올라가는 플리메시, 파워레저 같은 코인 들어가시면 되세요. 어떤 코인 들어갈지 모르시는 분들은 제가 무료로 그냥 드릴 테니까 화면 하단에 더보기란 클릭하시면 채널 링크 있습니다. 클릭하셔서 종목 받으실 번호랑요, 성함, 그리고 받은 종목이나 갖고 있는 종목 대응 방안까지 받아가실 분들은 여기 일 번 영상 소통방으로 들어오시면 됩니다. 문자 확인되신 분에게는 에이아이가 추천한 이번 주 초급등 종목 지금 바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코인으로 수익 보시기 힘드신 분들, 손실 많이 보신 분들, 저 삼시이가 운영하고 있는 실시간 무료 소통방에 들어오셔서 계좌 회복 프로젝트에 한번 참여해 보세요. 단기간에 여러분들 손실된 계좌 회복시키실 수 있습니다. 보이시죠? 실제로 저희 소통방에서 회복 프로젝트 참여하신 분들 수익률입니다. 그리고 프로젝트 진행 중인 실계좌도 제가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여기 지금 실제로 프로젝트 진행 중인 계좌입니다. 오십삼 퍼센트, 육십일 퍼센트, 삼십칠 퍼센트, 이십육 퍼센트 수익률 굉장하죠. 저 삼식이가 운영하고 있는 무료 소통방에서는 암호화폐 종목 분석만 전담하는 에이아이 봇이 코인 시장의 웬만한 중요한 정보는 계속해서 분석해서 보여주고요. 실시간 급등 종목과 심지어 매수 금지 종목까지 알려줍니다. 물론 여러분들은 일일이 이걸 머리 아프게 볼 필요 없어요. 중요한 건 제가 지속적으로 확인하고 다른 정보와 비교해서 소통방에 직접 알려드리고, 야간에는 자동 모드로 전환해서 매수와 매도 사인을 소통방에 자동으로 넣어드립니다. 보이시나요? 매수, 매도 사인 이렇게 자동으로 나갑니다. 그렇게 해서 얻은 수익률이 바로 이렇게 나오는 겁니다. 아시겠죠? 지금 보시는 이 종목은 에이아이가 무조건 시월 달에 오른다고 찾아낸 종목입니다. 매수 사인 나갔죠? 지금 조금 상승하긴 했지만 전혀 문제될 거 없습니다. 왜? 더 올라갈 거니까요. 그쵸? 지금 직전 지지 구간 여기만 돌파해주면 초급등 나올 수 있는 자리입니다. 지금 자리와 비슷한 구간에서 저번 달에 스토리지라는 종목을 잡아줘서 두 번 이렇게 매수 매도 이렇게 팔십 퍼센트 수익 챙겨갔습니다. 아까 말씀드린 대로 여기 직전 지지 구간 돌파하는 이 자리, 여기 돌파하게 되면 슈팅 빵 나오는 거 보이시죠? 매수 자리 비슷하죠? 여기랑. 그쵸? 이번 달에도 마찬가지로 이 종목 또한 팔십 퍼센트 이상 수익 갖고 갈 거라고 저는 보고 있어요. 이 종목 안 사셔도 괜찮습니다. 근데 어떤 종목인지 확인만이라도 좀 해보세요. 그래야 나중에 이 종목이 올라갔는지 내려갔는지 확인할 수 있으니까요. 그리고 나서 저한테 신뢰가 생기면 다음 종목 저랑 소통하면서 잡으시면 됩니다. 이번 달 초급등이 나올 이 코인 받아가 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 하단에 더보기란에 채널 링크 클릭하셔서 종목 받으실 전화번호, 성함, 그리고 저랑 소통할 수 있는 소통방 일 번 방 남겨주시면 확인되시는 분 한해 순차적으로 종목이랑 링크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우리 시청자분들께 선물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이 보조지표 보이시나요? 이게 양봉이게 음봉이게 보조지표인데 엑스알피 다음 일봉이 양봉일지 음봉일지 여기 맞히신 분들 제가 엑스알피 백 개 무료로 쏘도록 하겠습니다. 하단 더보기란 채널 링크 클릭하셔가지고 여기 성함란에 양봉인지 음봉인지 적어주시고 리플 드리려면 제가 연락을 드려야 하니까 연락받으실 전화번호 알려주시고, 그리고 저랑 소통할 수 있는 소통방 번호 일 번까지 이렇게 다 적어주시면 됩니다. 보유량이 한정되어 있기 때문에 소진되기 전에 빨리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무료니까요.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고요. 다음 영상에서 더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